안녕. 우리 친구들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구름처럼 둥실둥실 보내드리면서 우리 예배 시작해볼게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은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을 너무나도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몽글몽글 몽글몽글 구름처럼 동글동글 내 마음은 부풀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둥실둥실 띄워서 보여줄래요.
오늘은 예배하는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큰 목소리로 저 왔어요 라고 외치면서 함께 찬양해 볼게요. 오늘은 주일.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 하나님 기뻐하는 날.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 성령님 내 맘에 오셔서 사랑한다, 기뻐한다, 축복하세요.
사랑한다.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 하나님 기뻐하는 날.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 하나님 저 왔어요.
오늘은 주일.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 하나님 기뻐하는 날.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 하나님 저 왔어요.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 성령님 내 맘에 오셔서 사랑한다, 기뻐한다, 축복하세요.
사랑한다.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 하나님 기뻐하는 날. 오늘은 주일 예배하는 날, 하나님 저 왔어요.
우리 친구들 이번엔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해 볼게요. 일어서. 우리 친구들이 가진 예쁜 두 손으로 무엇 하면 좋을까요? 우리 함께 생각해 보면서 찬양해요. 쬐끄만 두 손을,
쬐끄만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쬐끄만 두 손을
쬐끄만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무엇 하면 좋을까요?
쬐끄만 두 손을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난 예수님이 정말 정말 좋아요 라고 고백하면서 함께 찬양해요. 난 예수님이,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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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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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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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좋아요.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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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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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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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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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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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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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 예수님의 사랑으로 말씀으로 자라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소망하면서 함께 찬양해요. 나는야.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짠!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우리 이제 자리에 앉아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예수님께 기도하면은 응답해 주실 것을 믿으며 함께 찬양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 내 목소리 듣고 응답해 주세요. 감사함으로 예수님께 나의 소원 말할 때 하나님 지혜와 평강이 날 지켜주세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 내 목소리 듣고 응답해 주세요. 감사함으로 예수님께 나의 소원 말할 때 하나님 지혜와 평강이 날 지켜주세요.
우리 함께 사도신경 찬양해 볼게요. 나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예쁜 손 꼭 잡아 기도 준비할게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두 눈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두 눈을 꿇고서 아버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친구들 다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설 연휴를 건강하고 즐겁게 잘 보낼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오늘 주일 아침을 맞이하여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이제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더욱더 씩씩하고 멋지게 자라갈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멋진 분이라는 걸 매일매일 삶 속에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들을 때에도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기쁜 마음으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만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아멘.
사슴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 갑니다. 사뿐 외나무 다리 건너 사뿐 언덕을 넘어서 사뿐 시냇물 지나서 사뿐 기도하는 만나교회 사뿐. 친구들 안녕. 난 사슴이야. 친구들과 노는 걸 참 좋아하지. 하지만 가끔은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해. 혼자 있을 땐 시냇가에 가기도 하고 푸른 풀밭을 찾아가기도 하지. 그곳에서 혼자 하나님 앞에 기도드려. 기도하면 하나님하고 대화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오, 사슴, 안녕. 우리 사슴은 친구들과 재밌게 놀다가도 하나님하고 약속한 시간에 꼭 기도하러 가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은데? 목사님, 칭찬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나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정말 좋아. 오늘 목사님께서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주신대. 우리 친구들 잘 들어봐.
우리 친구들, 목사님이 방금 사슴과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줄 거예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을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세요. 그 전에 목사님을 찾아오신 분이 있어요. 조금 속상한 일이 있다고 찾아오셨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엄마는 딸 하영이에게 할 말이 있어서 전화를 걸었어요. 띠리리리. 여보세요? 하영아, 엄마가 할 얘기가 있어서 전화했어. 엄마, 뭐라고요? 여기 지금 너무 시끄러워서 엄마의 목소리가 잘 안 들려요. 그리고 저 지금 너무 바쁜데. 아, 맞다, 엄마. 내일 저 친구들이랑 놀러 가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맛있는 간식 좀 준비해 주세요. 친구들 다 준비해 오는데 나만 안 해가면 안 되잖아요. 알았죠? 장 봐서 맛있게 준비해 주세요. 어, 그럼 엄마 저 지금 친구들이랑 놀아야 하니까 이따 집에서 만나요. 끊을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엄마가 할 이야기가 있는데 자기 이야기만 하고 끊어버렸네. 엄마가 정말 속상했을 것 같아요. 우리 딸 하영이가 엄마랑 대화하는 법을 배워야겠는데요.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를 할 때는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것이 중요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내가 하고 싶은 말만 계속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말만 계속 했을 때 좀 속상하셨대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때 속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안타깝죠. 그리고 어떤 친구들은 궁금할 거예요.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기도를 들으러 우리 이스라엘로 가볼까요? 여기는 예루살렘 성전 앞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러 오고 가고 있어요. 그 가운데 성전에서 율법을 공부하는 바리새인도 있어요. 이 바리새인은 율법을 많이 많이 공부했고 또 율법을 잘 지켜서 사람들에게 관심과 칭찬을 받는 걸 참 좋아했어요. 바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성, 율법에 가난한 사람들을 지나치지 말고 반드시 도와주도록 하여라 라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고 일부러 사람들이 많을 때 사람들이 보라고 과장된 행동으로 도와줬어요. 동전 소리가 쨍그랑 나게 이웃을 도와주었죠. 그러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와, 저 바리새인은 정말 긍휼 마음이, 긍휼한 마음이 있고 착한 바리새인이야 라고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바리새인은 성경대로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씩 시간을 정해서 금식을 했어요. 금식을 할 때는 옷도 추레하게 입고 얼굴도 까칠하게 하면서 누가 봐도 금식하는 걸 티가 나게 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저 바리새인 봐, 금식을 해. 정말 경건한 모습이야 라고 칭찬을 하죠. 또 바리새인들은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거리 한가운데 서서 두 팔을 벌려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나가던 모든 사람들이 기도하는 바리새인을 보고 참 믿음이 좋다고 칭찬을 하죠. 예수님은 바리새인이 경건한 척, 믿음이 좋은 척 하는 모습을 보시며 저들은 이미 자기들이 받을 상을 다 받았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뜻은 뭐냐면 이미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다 받았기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칭찬이 남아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바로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절대로 내가 선한 일 하는 것을 티내거나 자랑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기도도 아무도 없는 곳에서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기도할 때 골방에서 기도하도록 하여라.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은밀한 곳에서 보시는 하나님만 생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여라. 그리고 기도할 때는 너희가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그렇게 반복해서 한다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란다. 많은 말을 하여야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신다고 생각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신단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도록 하여라. 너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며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 말씀대로 그 뜻대로 기도하도록 하여라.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우리가 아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가 내 이웃을 정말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내가 너희의 죄를 사하여 준 것처럼 너희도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라고 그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어요. 이제 우리 너무 많은 걱정하지 말고 너무 많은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기도 찬양 부르면서 준비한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 내 목소리 듣고 응답해 주세요. 감사함으로 예수님께 나의 소원 말할 때에 하나님 지혜와 평강이 날 지켜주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 내 목소리 듣고 응답해 주세요. 감사함으로 예수님께 나의 소원 말할 때에 하나님 지혜와 평강이 날 지켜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의 기도를 가르쳐 주셔서 참 감사해요. 지금은 우리가 아직 어려 다 이해할 순 없지만 주기도문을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날마다 조금씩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 앞에 떼를 쓰는 기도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귀한 헌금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헌금이 정말 꼭 필요한 곳, 또 어려운 이웃들에게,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곳에 귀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 오늘의 소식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소식은 교육활동 안내입니다. 오늘 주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 배웠는데요. 집에서도 주기도문 판에 있는 그림을 떼었다 붙였다 하면서 재밌게 외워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뒤에 자석이 붙어 있으니까 냉장고에 붙여놓고 오며 가며 보면서 외워보서, 외워보도록 하세요. 두 번째 소식은요. 삼월과 사월 예수님을 기억해요 새 시리즈 홈키트를 신청받고 있습니다. 신청을 하는 방법은 담임 선생님들을 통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잘 듣고 따라와 주세요. 세 번째 소식은 Pray On 삼육오 릴레이 기도입니다. 온 가족이 신청을 하셔서 교회 일 층 어머니 기도실로 오셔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가 날마다 숨을 쉬듯 아침에 눈을 떠 밤에 잠이 들기까지 하나님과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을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며 한 주 동안 건강하게 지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